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실생활에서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까, 활용할까에 대한 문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인데요. 이 활용 문제에선 중요한 게 있어요. 두 가지만 알면 되네요. 첫 번째는 문제의 조건에 밑줄 긋기, 두 번째는 풀이 방법을 명확하게 알기. 풀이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탐구해 봅시다 보면, 자, 먼저 빨간색 펜을 준비하시고요. 사육사가 수족관에 있는 펭귄에게 물고기를 나누어 주려고 한다. 이런 환경 설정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물고기를 세 마리씩 나누어 준다. 이런 조건이 나올 때는 꼭 빨간색 펜으로 밑줄을 그는데 이때 자를 대고 그어주세요. 첫 번째 조건은 물고기를 세 마리씩 나누어 주면 두 마리가 남고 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조건은 네 마리씩 나누어 주면 여섯 마리가 부족하다라는 두 개의 조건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 1번, 두 번째 조건 2번 이렇게 한 번호를 매겨보세요. 문제의 조건에 밑줄을 긋는 이유는 조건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빠뜨린 조건이 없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꼭 밑줄 긋는 습관을 들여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아는 게 중요한데요. 수족관에 있는 펭귄은 모두 몇 마리인지 구하려고 할 때 라고 돼 있으니까 구하려는 것을 보통 X로 넣어요. 이렇게 인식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보통 X로 놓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수족관에 있는 펭귄의 수라고 했으니까 한번 적어볼까요? 수족관에 있는 펭귄의 수라고 적으면 됩니다. 이렇게 적고요. 두 번째 2번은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뭐냐면 구하려고 하는 것을 항상 X로 놓습니다. 미지수 X로 놔요. 이게 활용 문제의 특징인데요. X는 그냥 사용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족관에 있는 펭귄의 수를 이렇게 점점 X라 하자. 이렇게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X라 놓고 놨죠. 그러면 X를 사용하여 물고기의 수를 두 가지로 나타내 보자인데, 두 가지라는 건 위의 조건, 첫 번째 1번, 두 번째 2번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물고기를 세 마리씩 나누어 주면 1번은 두 마리가 남고, 다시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물고기를 세 마리씩 나누어 주면 두 마리가 남고, 이걸 한번 식으로 나타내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나타낼까? 일단은 그 펭귄의 수가 x마리니까 세 마리씩 나눠줬어요. 그러면 전체는 3x인데요. 두 마리가 남는다라는 건 플러스입니다. 많다라는 뜻이니까 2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조건을 볼까요? 네 마리씩 나누어 주면 여섯 마리가 부족. 부족이라는 건 마이너스인 거를 여러분이 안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펭귄의 수는 x마리인데 4마리씩 나눠주니까 전체는 4x마리인데 6마리가 부족, 마이너스 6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의 조건에 밑줄을 긋고 그 다음에 x를 정의한 다음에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게 이제 기본이 되는 거예요. 일단 문제를 다음 단계를 따라, 이 단계가 중요합니다. 방정식 활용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똑같은 과정을 거치는데요. 자, 밑줄 그어주세요. 첫 번째는 미지수 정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별표를 해볼까요? 미지수를 정의하지 않고 x를 그냥 쓰면 감점이에요. 반드시 구하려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값을 x로 놓습니다. 정의 한번 적어볼까요? 자, 정하기는 정의. X를 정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는 방정식 만들기인데요. 자, 이거는 뭐냐면 밑줄 일단 긋고요. 방정식 만들기. 문제의 조건이에요. 자, 문제의 조건. 밑줄을 그으면 됩니다. 밑줄을 긋고 그 조건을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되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3x 플러스 2, 그 다음에 4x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에 물고기의 수는 같겠죠, 당연히. 그죠? 물고기 수가 변동되는 게 아니라 물고기의 수는 정해져 있는데 3마리씩 나눠주면 2마리가 남고 그 다음에 4마리씩 나눠주면 6마리가 부족하다 그랬으니까 물고기 수는 같다. 그래서 이꼴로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풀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방정식 풀기. 방정식을 풀 때 우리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랬잖아요. 방정식 풀이는 뭐를 이용한다? 그렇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면 됩니다. 아, 8마리구나 알 수 있죠. 그 다음 맨 마지막에는 다 풀었어요. 그럼 뭐를 할까요? 확인합니다. 8을 대입해가지고 실제 값이 같은지 첫 번째도 26마리, 두 번째도 26마리 다 맞죠? 자, 그러면 맞는 겁니다. 이런 과정 거치는 거예요. 자, 이걸 이제 네모로 정의해 놨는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꼭 여러분이 노트에다가 꼭 정리를 해주세요. 노트 정리. 밑줄 그어볼게요. 밑줄 긋는 거는 자를 대고 주세요. 1차 방정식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순서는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구하려고 하는 것을 미지수 x로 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중요한 건 구하려고 하는 것을 미지수 x로 정의해야 돼요. 이거 빠뜨리면 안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정의. 그렇죠? X가 무엇인지 꼭 정의한 다음에 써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문제에 들어있는 수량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고 x의 방정식, x에 대한 방정식을 만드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 문제의 조건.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의 방정식을 만듭니다. 그 다음은 쉬워요. 문제의 방정식을 해를 구한다. 그 다음에 확인한다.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꼭 노트에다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고, 예제 5번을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김홍도의 씨름은 밑줄 그어볼까요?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5cm가 더 짧은 직사각형 모양. 자, 요게 이제 조건이 되겠죠. 이 그림의 둘레의 길이, 이것도 둘레의 길이가 98cm일 때 자, 무엇을 묻느냐? 가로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가로의 길이를 묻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를 x라 정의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맨 처음에 1번 그림의 가로의 길이, 이거 반드시 필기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 조건을 x가 무엇인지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림의 가로의 길이를 x cm라 하면 이 되는 겁니다. 그럼 세로의 길이는 문제의 조건에서 세로의 길이보다 5cm가 더 짧다라고 했잖아요. 가로의 길이는. 그죠? 그러면 가로의 길이를 x cm로 하면 세로의 길이는 당연히 x 플러스 5가 되겠죠. 근데 직사각형을 한번 볼까요? 가로의 길이가 x면 x가 몇 개 있냐면 항상 2개. 그죠? 그 다음에 세로는 몇 개가 있어요. 그렇죠. 세로는 x 플러스 5인데 이것도 x 플러스 5. 두 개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그림의 둘레의 길이 98cm로 자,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를 하면 98cm가 된다. 방정식을 만들었죠. 그럼 이걸 전개하면 되는 거예요. 방정식을 풀면 자, 이렇게 가로를 먼저 풀고요. 동량 길이 계산해서 그 다음에 1차 방정식을 만들고 양변 x의 계수로 나누어서 x의 값을 구한다 라면 됩니다. 그럼 가로의 길이 구했죠. 이때 중요한 거, 답을 쓸 때는 가로의 길이는 요 센티미터, 요 단위를 생략하면 안 됩니다. 단위 굉장히 중요해요. 꼭 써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x의 값에 대입해서 맞는지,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친다라는 거예요. 자, 8번과 9번을 연속해서 풀 텐데 여러분은 풀이 시간을 따로 안 주니까 반드시 동영상 멈춤을 하고요. 멈춤을 한 다음에 푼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기 바랍니다. 자, 풀이를 시작할게요. 자, 8번. 올해 아버지, 요거 밑줄 그어볼까요? 올해 아버지의 나이는 44살이고요. 성준이의 나이는 13살입니다. 아버지의 나이가 성준이의 나이의 2배가 되는 해는 몇 년 후인가? 자, 그러면 몇 년 후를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무엇을 x로 넣을 것이냐인데요. 자, x년 후 이렇게 적으면 돼요. 그냥 몇 년 후, x년 후 라고 하면 됩니다. 자, x년 후에 조건이 뭐냐면 아버지의 나이가 성준이의 나이의 2배가 된대요. 이 조건을 이용하겠죠. 그러면 자, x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를 따지는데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44살, 성준이의 나이는 14살. 그럼 여기다 x를 더하면 되겠죠. X년 후 아버지의 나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x 더하기 44가 되겠죠. 그 다음 성준이의 나이는 x 더하기 13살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조건이 2배가 된대요. 그러면 아버지의 나이가 성준이의 나이 2배가 된다를 equal로 표현하고요. 자, equal로 표현한 다음에 2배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방정식 완성. 자, 그 다음에 열심히 풀면 되는 거예요. 자, 풀이과정 한번 써볼게요. 자, 여러분들 풀이과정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써도 되는데 너무 빨리 쓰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써요. 한 단계 한 단계. 그래서 x 플러스 44하고 일단은 괄호를 먼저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2x 더하기 그렇죠, 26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x는 좌변, 그 다음에 상수는 우변으로 이항해서 동류항끼리 계산해 준다라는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칸이 작아서 좀 생략할게요. x 빼기 2x가 돼서 마이너스 x equal 그 다음에 26 마이너스 44가 되는데요. 마이너스 18입니다. 그럼 양변에 얼마를 곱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1 곱하면 x의 값을 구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다 x의 값을 구했는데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쓸 때는 항상 단위를 쓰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냐면 x년, 그러니까 x년 후라고 했으니까 답은 18년 후라고 정확하게 써주기 바랍니다. 단위 꼭 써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를 볼까요? 자, 밑줄 그어봐요. 연속한 세 자연수의 합, 이 63일 때 세 자연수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 연속한 세 자연수를 과연 어떻게 놓을 것이냐. 연속한 세 자연수를 놓는 방법이, 정해놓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맨 앞에 제일 작은 수를 써서 x 다음 수는 뭐가 되겠어요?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이렇게 놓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가운데, 이게 이제 하나의 노하우인데요. 연속한 세 자연수일 때는 가운데 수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 작은 수, 하나 큰 수로 놓으면 돼요. 그죠? 하나 작은 수, 하나 큰 수 이렇게 놓으면 계산식이 훨씬 더 편합니다. 그래서 연속한 세 자연수가 나오면 항상 습관적으로 어떻게 놓냐면, 연속한 세 자연수는 적어볼게요. 연속한 세 자연수 가운데 x, 하나 부족한 수 x-1, 하나 큰 수 x 플러스 1. 항상 이렇게 놓는 습관을 들이면 문제 풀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쉽죠. 합이 63이라고 그랬으니까 합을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합. 그러면 그냥 더합니다. 더해볼게요. 자, x-1 더하기 x 더하기 x 플러스 1. 자, 그러면 이게 63이 된다는 식이 나오는데, 왜 편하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소거가 돼요. 좌우 대칭되게 수를 정의하면 이런 편리성이 있습니다. 그럼 3x만 남죠. 자, 3x는 63이 되겠고, 양변을 3으로 나누니까 x의 값은 그렇죠, 21이 됩니다. 자, 가운데 수를 구했죠. 자, 가운데 수가 21이니까 21, 하나 작은 수는 20이 되겠고 하나 큰 수는 22가 된다. 세 자릿수를 모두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다음 쪽을 볼게요. 10번. 현주는 한양 도성 돌기 행사에 참여하였다라는 건데요. 뭐 이렇게 설정은 그리 중요하진 않습니다. 조건이 중요해요. 참가자들은 정해진 코스를 따라 반환점이 있네요. 반환점을 돌아 다시 출발점까지 와야 한다. 이 조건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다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갈 때 간 길 그대로 되돌아서 반환점을 다시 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현주는 출발점에서 반환점 갈 때는 시속 2km, 1시간에 2km 가는 속력이라는 뜻이고요. 되돌아올 때는 같은 길을, 되돌아오는 길은 같은 길을 시속 1km 천천히, 그러니까 절반의 속도로 걸어오는 겁니다. 왕복하는데 모두 6시간이 걸렸대요. 자, 그런데 이때 출발점에서 반환점까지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거리를 뭐로 두면 되겠어요? 아, x로 두면 되겠구나. x 단위 킬로미터 이렇게. 이 정의를 꼭 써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걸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알아야 될 게 지금 모두 6시간 걸렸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게 거리는 뭐 곱하기 뭐죠? 그죠? 속력 곱하기 시간입니다. 자, 이걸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양변을 속력으로 나눠서 요걸 이용해서 시간은, 자, 시간은 뭐분의 뭐다? 그렇죠. 속력분의 거리다. 요걸 알아야 됩니다. 속력분의 거리. 그죠? 그러니까 현재 모르는 게 뭐냐면 속력은 갈 때 2km, 올 때 1km 알겠죠? 그런데 거리를 몰라요. 거리. 이걸 몰라요. 그럼 거리를 x 킬로미터로 놓으면 됩니다. 자, 한번 정의해 볼게요. 이때 여러분 이게 서술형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반드시 x를 정해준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자, x 정의 출발점부터 한번 꼭 적어야 됩니다. 출발점부터 반환점까지의 거리, 반환점까지의 거리 요거를 점점 점점 x 킬로미터 이렇게 정의해 주는 거예요. X 킬로미터. 자, 그런 다음에 갈 때 걸린 시간, 올 때 걸린 시간이잖아요. 이 왕복이라는 건 뭐냐면 갈 때 걸린 시간, 올 때 걸린 시간 이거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갈 때 걸린 시간, 갈시라고 쓸게요. 편의상 플러스 올 때 걸린 시간, 올시. 그 값이 6시간이라는 거잖아요. 시간 단위는 이제 다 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분을 시간으로 바꾸고 이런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갈 때 걸린 시간이라는 것은 속력분의 거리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갈 때는 2km의 속력으로다가 거리는 x 플러스 올시는 1km per hour를 속력으로 해서 거리는 똑같죠. 자, 이 값이 6이 된다. 이렇게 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 요 다음부터는 쉽죠. 요 다음부터는 쉬운 게 x에 관한 1차 방정식 풀면 되는데 양변에 곱하기 2를 하면 자, 2x 플러스 x는 12가 되겠고요. 자, 3x는 12가 되겠고요. 양변을 3으로 나누니까 x의 값은 4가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단위. 단위가 중요하죠. 단위 빠뜨리면 안 됩니다. 풀이 과정에는 단위를 생략해도 되는데 답을 쓸 때는 반드시 킬로미터라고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풀이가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함께하는 수학을 볼게요. 같은 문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어떤 방법이 좀 편리하냐, 수학적으로 정확하고 편리하냐, 그걸 이제 묻는 겁니다. 현장의 과일 가게에서 980원짜리 오렌지 몇 개와 2,700원짜리 배 2개 이렇게 이제 샀어요. 모두 얼마를 지불했냐면 18,140원을 지불했답니다. 그럼 오렌지는 몇 개 샀을까? 우리는 이제 그 활용 문제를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로 오렌지의 개수를 x개라고 하면 풀겠지만 만약에 방정식을 활용 문제를 못 푼다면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예상과 확인인데요. 대충 이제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일단 배 두 개 값이 2,700원이라고 했으니까 2,700 곱하기 1을 하면 5,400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총 금액 18,140원에서 5,400원을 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금액이 있어요. 나머지 금액을 가지고 대략 몇 개 샀을까를 한번 추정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10개 샀다면 이라고 추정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거꾸로 풀기인데요. 거꾸로 풀기라는 건 한번 빼보는 겁니다. 실제 지불한 총 금액이 18,140원인데요.
금액이 정해져 있는 게 있죠. 뭐냐면 배 2개. 그래서 2700 곱하기 2 그 값을 계산해서 5,400원인데요. 이걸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 12,740원이 남는데 하나당 오렌지 하나 다당 980원이니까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실제 한번 계산해 보면 뭐 나중에 풀이 과정은 좀 비슷하지만 12,740을 뭐로 나누면 될까요? 그렇죠. 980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나눠보세요. 그럼 13개라는 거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인데요. 이 그림으로 푸는 경우는 그림이 많지 않아요. 일단은 현재는 배 2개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요 칸을 나눠서 오렌지 가격이 되겠죠. 오렌지 하나당 가격을 쓰는 거예요. 980원이라고 했으니까 아, 여기 이제 980 하나당 하나당 이렇게 풀지는 않겠죠. 그죠? 좀 불편하네요. 이제 네 번째가 식 만들기인데 여기 이제 활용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이 방법을 한번 배워봤다. 그래서 오렌지의 개수를 X개라고 정의를 했다고 한다면 이 식을 한번 쓰면 되겠죠. 이 식을 어떻게 쓰면 될까? 한번 그걸 고민해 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총 금액을 한번 볼까요? 980원짜리 X개를 사고요. 그 다음에 2,700원짜리는 2개를 샀어요. 그랬더니 총 지불한 금액이 얼마냐? 그걸 계산하면 되겠죠. 아, 18,140원입니다. 18,140원. 그죠? 이렇게 식으로 완성을 하게 되면 이 1차 방정식만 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계산해서 빼주면 980원 곱하기 980 곱하기 x는 18,140 곱하기 5,400을 빼주면 그 결과는 12,740원이 됩니다. 12,740원. 양변을 980으로 나누면 아, x의 값은 13. 이렇게 풀 수 있다 이거야. 아무래도 네 가지 방법 중에서는 요 식 만들기가 좀 활용 문제, 그러니까 1차 방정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좀 더 편리하고 정확하다고 인식이 되죠. 그걸 사용해 보라는 겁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